Hello, TOEICers. 저는 헤일리의 구, 토익의 헤일리입니다. 저는 오늘 다시 이렇게 돌아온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한테 제가 오늘은 어, 엘씨를 처음에 공부할 때 어떻게 공부하는지 잘 몰라서 굉장히 망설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 방법을 알려주려고 제가 이렇게 돌아왔답니다. 자, 엘씨를 처음에 공부를 하실 때 어, 엘씨? 뭐지? Listening Comprehension? 아, 듣기구나 라고 해서 듣기 시험을 저희가 백 문제를 치게 되는데요. 근데 여기 요즘에 시험 나오는 백 문제에는 음, 미국 발음, 그 다음에 영국 발음, 그리고 호주 발음, 가끔씩 뉴질랜드 발음, 그리고 저번에는 한번 뭐 영국 사십 대 중반에 찍은 아줌마가 나오셔가지고 뭐라고 셜라셜라 하셔가지고 아주 학생들 너무 당황하게 만들었는데 이런 식으로 발음이 여러 가지가 다 나와요. 저희 보통은 영국 영화 같은 거 아니면 영국 영어 되게 멋있다고 다들 말씀을 하시는데 들어다 이렇게 듣다 보면은 그 아이들이 굉장히 여러분들 발목을 잡을 경우가 많이 있을 거고요. 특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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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 발음, 음, 이 아이들이 굉장히 명료하고 클리어하게 들리긴 하는데 수르륵 흘러가면서 들리긴 하는데요. 얘들은 계속 연음을 너무 심하게 사용하다 보니까 편지라고 할 때도 레터, 사다리라고 해도 레터. 헉! 어쩌란 말이야? 뭐 뭐지? 막 이렇게 되는데 아, 그 구분은 누가 하냐요? 아, 당연히 여러분이 하셔야죠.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문맥 속에서, context 속에서 들은 다음에 이렇게 앞뒤에 나오는 단어를 들어보시고 이거를 편지로 할 건지 사다리로 할 건지 골라내셔야 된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영어, 토익 영어를 처음 접하시고 이제 수능 영어에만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저희가 엘씨라는 부분에 들어가셔가지고 어, 수능 때는 영어 잘 들었는데 수능 영어 듣기는 아무것도 아니죠. 음, 그거는 그냥 집에 보관하고 오세요. 음, 개나 줘도 되겠어요. 그리고 토익 영어는 조금 다르겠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잘 들어보세요. 듣기 공부 어떻게 하나요? 라고 물었었을 때 보통 학생들은 굉장히 고요한 장소에 가서 귀에다가 이렇게 이어폰을 막 정말 귓구멍이 뚫어지라 막 이렇게 꽂고 난 다음에 정말 너무 집중해서 듣거든요. 그리고 옆에서 만약에 소리가 난다? 그러면은 그 소리가 막 나면은 막 꼬라고 막 이렇게 막 꼬라보고 난 다음에 또 다시 볼륨을 올리거나 이렇게 하는데 절대 no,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음, 실제 시험장에서는 소음이 굉장히 많답니다. 음, 그래서 굉장히 시험 칠 때 너무 거슬리게 막 나는 시험에 집중해서 열심히 막 들어야 되는데 옆에서 막 일어나서 막 넘긴 소리가 들리고 <clears throat> 막 이러고요. 그 다음에 아니면 의자 삐걱삐걱거리는 소리까지 들리기 때문에 항상 듣기 공부를 하실 때는 실생활과 비슷한 공간에서 아니면 실제 시험장과 비슷하게 소음 있는 곳에서 듣기를 강추드리고요. 음, 처음에 들어가는 입문하시는 분들은 아니면 기초라든지 입문하시는 분들은 좀 힘들 수도 있어요. 보통은 일 점 오 배, 어, 속도를 조절해서 일 점 오 배 정도 빨리 들으라고 저희가 얘기를 하는데 아마 힘드시기 때문에 그거까지는 제가 바라진 않을게요. 하지만 듣기에 공부하는 방법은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꼭 주지를 하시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 듣기라는 거는요, 듣기 시험은 말하기 시험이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